네, 세 번째로 볼 우주항공 기업은 이제 비츠로테크입니다. 시가총액은 3천억으로 다른 기업에 비하면 좀 낮은 축에 속하지만 최근 이제 외국인들의 그 매수세가 지금 보여지고요. 외국인들의 매수세가 8월 이후에 이렇게 만주, 8천, 7천, 16,000, 9천, 6만, 7천 이렇게 보여지고, 그리고 여러 가지 기사들을 보게 되면 수소, 저탄소 관련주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항공우주 테마가 이제 강세일 때마다 주목을 받는 기업입니다. 그리고 이 기업의 기사들을 보게 되면 2분기 매출액이 764억이다. 그래서 전년 동기 대비 이제 40% 정도 감소한 것으로 이제 보여지고요. 그리고 가족회사로 이세승계 창구, 다각화, 장차남 지분 30%씩 보유, 이런 것으로 볼 때 그냥 이런 개인적인 생각으로 종목에 끼가 보인다라고 보여져요. 그런 게 나중에 이렇게 장차남 지분이 30%씩인데 나중에 이제 경영권 분쟁이라든지 이런 걸로 가게 되면 주가가 상승할 수 있는 재료로 또 사용되기도 하기 때문에 좀 유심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월봉을 보게 되면 지금 장기간 이제 박스권 안에서 놀았어요. 박스권. 이렇게 주가 그러니까 고점이 9,500, 만원을 못 넘고 장기간 이제 박스권에서 이렇게 만원권에서 이제 저항을 받고 항상 이렇게 장기간 박스권에서 놀다가 이제 그 1월 올해부터는 이제 만원대 위에서 횡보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만원대 위에서 이렇게 지금 횡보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요. 횡보를. 제가 볼 때 이곳은 이제 전고점의 매물을 소화하고 주가의 위치를 이제 한 단계 높여보려는 그림으로 보여요. 그러니까 이것 이제 만원대가 정말 이 매집의 과정이라면, 전고 매물을 이제 소화하는 그 매집의 과정이라면 이 주가가 제가 볼 때는 3만원까지도 갈 수 있다라고 보여져요. 잘 됐을 경우. 그러니까 그리고 월 주봉상도 보게 되면, 주봉상도 이제 보게 되면 네, 11,500원부터 이제 변곡을 만들고 여기서 거래가 많았던 부분을 지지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때 그렇게 되면 1차적으로 다음 거래가 많았던 이제 12,000원, 13,000원 부근을 시도해 볼 가능성이 있고, 시도해 볼 가능성이 있고요. 네, 제가 볼 때 이 그림이 종목에 좀 끼가 있다. 그리고 거래가 줄면서, 왜냐면 여기서 이제 매수를 하게 되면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은 이 많은 매수자들이 지치고 이제 자기 물량을 털 수가 있어요. 왜냐면 이거 뭐 장난치는 것 같고, 근데 이제 그것들이 이제 물량을 흡수하기 위한 매집의 과정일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좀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분봉상도 보게 되면 지금 가장 거래가 많았던 곳에 지금 멈춰 있어요, 주가가. 여기가. 네. 네. 그래서 이 매물대를 뚫고 저 같은 경우 12,000원을 지지한다면 좀 진입의 관점으로 볼 것이고요. 그리고 매도 같은 경우는 이제 거래가 많았던 13,000원 부근에서 한번 해주고 30에서 50% 해주고 나머지 물량을 들고 가보는 전략을 사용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머지 물량을 들고 가고 이제 30,000원까지 한번, 장기적으로 30,000원까지 한번 기대를 해볼 만한 주식이다 라고 보여져요. 네, 월봉의 그림이 좋다. 월봉의 그림. 저항대에서 지금 횡보하는 그림. 저항대를 뚫고 지지를 하고 이제 상승할 수 있는 충분한 여력이 보인다 라고 보여집니다. 네. 그래서 정리를 하면 11,000원대 매수의 관점으로 보고 이제 13,000원 부분에서 1차 분할 청산의 개념으로 볼고 이제 30,000원까지 홀딩 해보는 홀딩의 관점으로 볼 것 같아요. 네.
이 종목도 네, 시작일 수가 있다. 이제 현재 위치를 보게 되면 시작일 수가 가능성이 큽니다. 시작일 가능성. 왜냐면 이제 월봉의 이제 하락 추세선을 벗어나고 지지하는 그림을 보이고 있어요. 그것은 이 주가의 모멘텀이 한 단계 위로 갈 가능성이 크다. 네, 그래서 이것을 매집의 과정으로 본다면 3만원까지도 가능하다. 3만원까지도. 네. 그래서 손절 범위는 네, 만원을 깨면 손절의 관점으로 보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상 이제 비츠로테크의 그 차트적인 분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